오, 요즘 어때?
어, 좋아? <laughs> 좋을 줄 몰랐는데. 나 요즘 사실 썸 타고 있어.
오, 어, 뭔가 그래 보였어.
아, 나 사실 요즘 많이 심란했거든. 근데 네 조언이 통했나 봐. 그래도 네 덕분에 내가 남들 눈 신경 안 쓰고 나로 있을 수 있게 됐어.
그 친구는 좀 어때?
음, 뭐 성격이 좀 강인하다고 해야 될까? 뭐 지금 얘기하기 조금 이르긴 한데 <laughs> 뭐 보기에도 나쁘지도 않고. 나 뭐 묻었어?
아니, 아, 방금 닦았어, 네가.
오늘 <laughs> 날씨 되게 좋지 않아? <laughs> 어.
응, 응,
그 너는 잘 지냈어?
응, 잘 지냈지. 저, 그 이후로 연락 못해서 미안해.
어, 아니야. 안 하는 게 맞지? 어, 그치.
그래?
안 그래?
그, 그, 그렇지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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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 우리 연애 코칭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.
어, 그것도 그렇겠지.
어.
근데 왜 더 못하는 거지?
어?
혹시 그때 그, 그 일 때문에 그래?
아니? 아니, 아니. 근데 어, 걱정하지 마. 아, 앞으로는 절대 너랑 그런 일 없을 거야.
<laughs> 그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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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내가 더 미안하지.
어, 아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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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미안하네. 어. 아, 미안하다는 말 하지 마.
어? 아니, 나는 너가 미안해 하니까.
그래도. 그래, 연애 코칭은 계속 할 수 없댔지?
어, 그 막 너랑 나랑 계속 붙어 다니고 이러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조금 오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응, 응, 그래, 맞아. 맞는 말이네. 응.
어, 그러면은 우리 당분간은 조금 거리를 조금 둘까?
어? 어, 그럼.
어,
어, 그럼. 그러자. 어, 거리 좀 두자. 어.
어.
<clears throat> 그러면은 내가 앞으로는 혼자서 한번 잘 해볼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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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다. <laughs> 모쏠 탈출! 아자!
그래, 그래, 그래야지. 그래, 그- 그럼. 아, 난 갈게. 여, 여,
어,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, 내, 내가 먼저 갈게. 어, 내가 먼저.
어, 잠깐만. 나 진심으로 너 행복했으면 좋겠다.
어, 그, 나도 그래. 어, 그동안 도와줘서 되게 고마웠어.
<laughs>
<laughs> 나 남자친구 생기면 다 네 덕이다. <laughs> 고마워.
응.
갈게.
어, 가. 하길래? 못 들었냐?